이번 동작은 허리 및 골반의 측면 근육을 이완시키는 동작입니다. 짐볼에 앉은 상태에서 중심을 잡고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자연스럽게 측면으로 허리를 굽혀줍니다. 이때 허리가 너무 앞으로 굽혀지거나 뒤로 젖혀지는 것을 주의해주세요. 옆구리 쪽 근육이 이완되는 것을 느껴줍니다. 똑같이 반대쪽도 진행해줍니다. 측면 움직임을 통해 뻣뻣해진 허리 가동성을 확보하고 긴장된 근육을 이완시킬 수 있습니다. 이렇게 10개씩 총 3세트를 진행해주세요.